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접기 쉽고 예쁜 꽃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 꽃 만들게요. 분홍색이 뒤로 가게 놓아주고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접은 색종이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모두 펼쳐주세요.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 색종이의 네 모서리가 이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접어줄게요. 이렇게 색종이 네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가운데 점에서 만나게 접는 것을 방석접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방석접기를 총 3번 해줄 거예요. 접은 색종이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방석접기 할게요. 세 번째로 다시 방석접기 합니다. 색종이가 제법 두꺼워졌어요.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힘을 주고 꾹꾹 눌러주세요. 또는 풀뚜껑의 부드러운 쪽을 이용해 꾹꾹 눌러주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총 3번의 방석접기를 했어요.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색종이 접어줄게요. 끝에 부분을 조금만 남겨두고 세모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나머지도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 끝에 부분을 살짝 남겨두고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방금 접은 이 세모의 모서리 부분을 작은 세모 모양으로 모두 접어줄게요. 네 군데 모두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엄지손가락 이용해 살짝 자국을 내준 후에 접어주면 조금 더 잘 접힙니다. 뒤집어주세요. 안쪽에 있는 색종이 세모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접어줄게요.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벌려주면서 세모 모양으로 모두 접어주세요.
안에 있는 색종이 다시 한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바깥쪽으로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짠! 쉽지만 예쁜 꽃 완성이에요. 잎사귀도 만들어 볼게요. 초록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이 뾰족해지도록 먼저 아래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쪽 색종이도 오른쪽이 뾰족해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이번엔 왼쪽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 왼쪽이 뾰족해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이 위쪽에 4개의 선이 만나는 점에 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래쪽은 그대로 생긴 선 자연스럽게 꾹 눌러줍니다. 아래쪽의 선이 위쪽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가운데쯤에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오른쪽 색종이를 위쪽으로 접어줍니다. 위쪽에 있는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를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뒤집어주면 잎사귀 완성이에요. 단단히 풀칠해 볼게요. 이렇게 풀칠해서 접어주고 다시 풀칠해서 이렇게 원래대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다시 풀칠하고 미리 만들어 두었던 꽃을 붙여주면 예쁜 꽃 완성이에요.